베릴륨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열 가지. 일. 베릴륨은 주기율표에서 원자번호 사 번을 차지하는 원소로 은회색을 띠며 매우 가벼운 금속입니다. 이 금속은 주로 우주항공산업과 군수품 제조에 사용되며 높은 비강도와 열전도율 덕분에 특별한 응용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베릴륨은 독성이 매우 강한 금속 중 하나로 흡입하거나 섭취했을 때 폐와 다른 기관에 심각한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베릴륨에 노출된 환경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보호장비를 필수적으로 착용해야 합니다. 삼. 이 금속은 물에는 반응하지 않지만 염산이나 황산 같은 강산과는 빠르게 반응합니다. 베릴륨의 화학적 안정성 덕분에 다수의 화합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사. 베릴륨은 주로 베릴이라는 광물에서 얻어지며 이 광물은 또한 귀금속인 에메랄드를 포함하고 있어 보석학에서도 가치가 높습니다. 오. 전자제품에서도 베릴륨이 사용되며 특히 스피커와 마이크로폰의 다이어프램 제작에 널리 쓰입니다. 베릴륨은 그 높은 강도와 경량 덕분에 음향 신호의 왜곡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육. 베릴륨을 합금에 첨가하면 그 합금은 더 높은 강도와 정밀도를 갖게 되어 우주항공과 방위산업에서 큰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베릴륨 구리 합금은 내식성과 전도성이 뛰어나 다양한 적용 분야를 자랑합니다. 칠. 베릴륨은 원자력 산업에서도 중요하게 사용됩니다. 중성자 흡수와 산란 특성 덕분에 중성자 반사체와 감속재로 활용되며 핵연료와 감속재 간의 상호작용을 조절합니다. 팔. 베릴륨은 엑스선 기기에서 창소재로 사용됩니다. 이 금속의 투명한 성질 덕분에 엑스선이 쉽게 통과하여 고해상도 이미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 고대부터 사용된 베릴륨 광물은 현대적인 첨단 기술에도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첨단 센서와 탐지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의료기기에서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십. 베릴륨은 우주관측 장비 제작에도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에서 주경 제작에 사용되어 우주의 비밀을 밝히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